근데 이게 제일 커. 선 그을 때 이러면 그냥 무조건 얜 나한테 관심 없다 생각하시면 돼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도 계속해서 진행되는 메모장 컨텐츠고요. 오늘은 남자들이 선 그을 때라는 주제를 가져와 봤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남자들이 선 그을 때 쓰는 멘트나 선 그을 때 생기는 상황들, 그런 것들을 같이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서스럼 없이 욕한다. 너 앞에서 서스럼 없이 욕한다. 그러니까 너한테 욕하는 건 아니어도 그냥 막 그냥 쌍욕 있잖아요. 그런 욕을 하는 거는 너한테 일단 잘 보이려 하는 게 안 깔려 있는 거야. 선 긋는다 느낌보다는 그냥 너한테 관심이 없다. 근데 이제 선 그을 때 더 괜히 오버해서 그럴 수도 있겠네. 전 연애 이야기를 꺼낸다? 근데 나는 저거는 선 긋는 거는 아닌 것 같아. 저거는 그냥 사람마다 그 기준이 달라. 왜냐면 어떤 사람은 전 애인을 못 잊어서 얘기를 꺼내는 경우도 있고, 어떤 사람은 얘기해도 그냥 아무렇지 않아. 그래서 얘기를 꺼내는 사람들도 있고, 또는 아시다시피 우리 그런 상황들도 있어요. 전 연애가 너무 힘들어서 그런 상황 속에서 누군가를 만나게 되는데 그 사람이 그걸 위로해주다가 썸 타는 경우도 있어. 아, 막 전 여자친구 때문에 너무 힘들고 못 버티겠고 이겨내는 방법도 모르겠고 하면서 막 되게 낙담해 있는 상태였는데 괜찮아요, 잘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하면서 누군가가 이렇게 위로해주다가 썸 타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전 연인 이야기를 꺼내는 거 자체는 선 긋는 거는 아니야. 사람마다 달라. 그래, 저런 거 여자 소개시켜달라 한다. 그러니까 너한테 관심이 없는 거야. 물론 가끔 그런 거 있잖아요. 질투나게 하려고 또는 사랑을 확인받고 싶어서 하는 질문일 수도 있어. 남자들은 잘 안 그러는 것 같아. 여자들은 약간 이렇게 돌려서 물어볼 수도 있고 확인받고 싶어하고 이럴 수 있는데, 남자들도 그러나? 그 사랑을 확인받고 싶어서 날 좋아하는지 확인받고 싶어서 소개시켜달라 하나? 남자들은 그렇게까지 영리하지 못해. 남자는 1차원적이잖아요. 여소시켜달라 한다. 이거는 완전 그냥 선 긋는 거지. 그리고 초반에 나온 채팅 있었는데 둘이 안 만나려 해요. 둘이 안 만나려 한다. 이거 진짜 무조건인 것 같아. 내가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나는 선 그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애초에 그런 거지. 나는 이 친구랑 잘 될 생각이 없어. 근데 뭐 겸사겸사 오랜만에 보자는 연락을 하게 됐어. 그러면 겹친들 같이 놀자 그래. 보는 김에 그럼 얘도 부르고 얘도 부르고 얘랑 같이 놀자 하면서 다 같이 불러. 왜냐면 이게 혹시라도 둘이 만났을 때 내가 얘를 좋아하는 건 문제가 안 되지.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해버리면 그건 오히려 축복이에요. 근데 둘이 만났을 때 나는 얘랑 사귈 생각이 없는데 얘가 날 좋아해버리면 미안해지잖아. 그 내가 뭔가 여지를 준 걸 수도 있고. 그렇기 때문에 둘이 만나는 거를 최대한 안 만드는 게 좋기는 하지. 그래, 뭐 빠질 수 없는 게 단답이죠. 단답. 답장이 늦고 단답이다. 이거는 남자들이 신경 써서 일부러 답장 늦게 해야지 단답해야지가 아니라 그냥 진짜 관심이 없으니까 답장이 늦어지고 관심이 없으니까 말을 더 예쁘게 꾸며내려고 안 하는 느낌인 것 같아. 답장이 늦는 게 어느 정도로 늦는 거냐고? 그러니까 내 기준은 약간 그런 것 같아. 사람마다 답장할 수 있는 속도가 다르거든요. 정말 바쁘면 1시간 2시간이 엄청 빠른 답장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5분, 1분, 10초 이게 빠른 걸 수도 있는 거잖아. 근데 이제 일단 그런 거 있어. 답장은 안 했어. 근데 스토리는 계속 올려. 근데 이제 그런 경우 있어. DM을 1시간 전에 보냈어. 근데 5분 전에 스토리 올라왔고 방금 답장 왔어. 그러니까 그 스토리 올린 거랑 답장이랑 그렇게 차이가 없으면 그거는 그렇게까지 막 선 긋는 느낌은 아닐 수도 있어. 근데 이제 1시간 전에 DM 보냈는데 30분 전에 스토리 올라와 있고 그 이후에도 답장이 안 와 있어. 그러니까 나한테 답장 안 하고 스토리만 올린 거야. 그러면은 이제 또 약간 선 긋는 느낌이 들 수 있지.
일부러 막 밀당한답시고 답장 늦게 하시는 분도 계시겠죠? 근데 남자들이 일부러 밀당하는 걸 내 주변에서 본 적이 없어. 밀당한답시고 답장 느리게 하는 남자애를 본 적이 없긴 해 나는. 근데 나는 그런 건 있어. 어색한 사이일 때는 답장을 조금 늦춰서 하는 경우가 있어. 그거는 밀당이 아니라 나는 무조건 만나서 대화하는 걸 좋아해. 근데 우리 아직 많이 친하지도 않아. 한 번 만났나 봐야. 예를 들면 이런 상황이야. 나랑 이 사람이랑 서로 아는 게 많이 없고 그렇게 친하지 않아. 근데 좀 연락을 하고 있는 상태야. 그러면은 나는 연락할 내용이 그렇게 많이 없잖아요. 같이 만나서 얘기하는 게 아닌 이상. 그러면 나는 연락을 좀 늦게 하는 편이긴 해. 왜냐면 대화할 거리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. 그렇게 해서 답장이 늦는 거면 모를까. 뭔가 대화에 불꽃이 피려고 하는데 답장이 늦어. 그런 거면 약간 선 긋는구나 생각할 수 있지. 저런 거 좋다. 연애 관심 없다라고 은연중에 말함. 저런 게 진짜 선 긋는 거지. 당장은 연애할 생각이 없다고 함. 아, 나 요즘에는 뭐 당장은 뭐 연애할 생각은 없고 좋은 사람 생기면 연애해야지. 약간 요런 느낌. 선 그을 때 많이 하는 것 같아. 심한 장난하기? 예를 들면 어떤 심한 장난이 있지? 근데 나이 들고는 심한 장난 자체를 잘 안 하는 것 같긴 해. 학교 다닐 때는 했을 수 있을 것 같다. 헤드락? 그거는 선 긋는 거랑은 다르죠. 그냥 진짜 가까운 사이가 되는 거잖아. 진짜 남자들 선 그을 땐 헤드락 같은 스킨십도 안 해. 친하고 좀 짓궂은 장난 치면서 좋아하는 애들도 있어. 남자애들 중에 표현 자체가 장난인 애들이 있어. 그래서 헤드락 걸고 이러는 거는 오히려 좋아하고 있을 수도 있어. 그치, 그건 선 긋는 게 아니라 선 넘는 걸 수도 있지. 심한 장난은. 아, 이상형 얘기할 때 그 사람과 관련 없는 이상형을 얘기한다? 그렇게 얘기하게 될 수도 있겠다. 나와 전혀 다른 이상형을 이야기한다. 예를 들면 내가 키가 작아. 아, 나는 무조건 키 커야 되고 쌍꺼풀 없어야 되고 머리도 짧았으면 좋겠고 약간 이런 거. 내 특징에 반대되는 것만 얘기해. 좀 상처받을 수도 있겠다. 난 키 커야 되고 눈썹에 빵꾸 뚫린 남자는 싫고 그리고 머리 남자는 좀 짧았으면 좋겠고 그런 사람이 좋아. 이러면은 완전 선 긋는 거죠. 그런 것도 있죠. 일단 뭔가 분위기 잡힐 것 같은 대화가 나오면 대화 주제 바꿔. 예를 들면 flirting을 하거나 아니면 조금 뭐 연애 관련된 이야기하거나 이럴 때 좀 진지하게 분위기가 바뀌면 바로 환기시켜. 아니면 답장 그땐 답장 안 해버리고 잠들었어. 잠 안 들었는데 롤 두 판 하러 갔는데 잠들어가지고 다음날 답장하고. 절대 분위기를 잡지 않는다. 애교하면 죽일 듯이 쳐다본다. 아니야, 야, 그거는 선 긋는 거 아니야. 그거 귀여워하는 거야. 야, 그래, 저것도 있네. 내가 여자 소개시켜달라고는 안 해도 남자 소개시켜줄까? 이것도 진짜 선 긋는 방법 중에 하나일 수도 있겠다. 근데 이거는 선 긋는 느낌보다는 너가 내 취향은 아닌데 정말 좋은 사람이라고 느꼈을 때 할 수 있는 말이야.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를 소개시켜줄 수 있는 거지. 근데 아무튼 선 그을 때 쓸 수 있는 멘트 중에 하나이긴 한 것 같아. 남소시켜준다 한다. 그래, 근데 떠보는 걸 수도 있어. 떠보는 걸 수도 있는데 그거는 어쨌든 본인이 더 잘 알걸? 이게 선 그으려고 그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우리가 가깝고 친해서 이렇게 떠보려고 하는 건지는 본인이 어느 정도 알 거 아니야. 왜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. 응팔에서도 덕선이가 정팔이한테 이제 나 남자 소개받을까? 이랬는데 이제 하지마, 소개팅.
하는 그거 있거든요. 그것도 똑같은 거야. W 할 때 나오는 그런 거랑 이미 그 둘만의 분위기가 다르지. 이전 대화 내용 기억 못함? 아 근데 야, 선 긋는다고 얘기하니까 되게 이 특징들이 다 되게 약간 예의 없고 속상하고 막 상처받고 그런다. 이전 <laughs> 대화 내용 기억 못함. 이전 대화 내용 기억 못함. 아 속상해. 근데 이게 제일 커. 선 그을 때 답장이 늦고 단답이다 이러면 그냥 무조건 얜 나한테 관심 없다 생각하시면 돼요. 아 저런 방법도 있다. 좋아하는 사람 있다고 얘기하기. 근데 이게 또 김칫국 마시는 분들 중에는 그 좋아하는 사람이 나인 거 아니야? 이럴 수도 있는데 그럴 일 없고요. 그럼 애초에 이런 고민도 안 하고 있어. 실제로 좋아하는 사람이 없을 수도 있어. 근데 이걸 통해서 선을 확실하게 긋는 거지. 나 실제로 난 이 멘트 들어봤어. 이건 여자들이 선 그을 때도 하는 멘트예요. 내가 옛날에 좋아하는 여자가 있었는데, 고등학생 때 좋아하는 여자가 있었는데 걔랑 막 연락 잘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어. 난 김칫국도 많이 마시고 막 둘이 보기로도 하고 막 그러려 했었었는데 얘가 갑자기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. 아 자기가 같은 반에 좋아하는 남자가 있는데 얘가 막 이런다 저런다 하면서 갑자기 나한테 고민 상담을 하는 거야. 진짜 개뜬금없이. 그러니까 나한테 선 그은 거지. 그래서 나 이제 그거 보고 충격에 빠졌었죠. 그럼 여러분들 일단 오늘은 남자들이 선 그을 때 일단 한 10가지 정도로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말고도 확실히 댓글이나 이런데 여러분들이 당했던 멘트나 아니면 이런 상황, 행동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것들도 많이 정리해 주시면 또 우리가 보면서 참고 많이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거 조금 상처긴 하다. 내가 남잔데도 상처다. 아무튼 여러분들 상대방에게 상처받지 않는 좋은 사람들과 연애하기를 바라면서 혹시라도 본인이 선 그음을 당하고 있는데도 모르고 있다면 길어질수록 상처를 많이 받으니까 더 좋은 사람을 찾아서 떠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마무리 짓기 전에 구독 한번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한테는 선 긋지 말아주세요, 여러분들. 구독 좀 한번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안녕.
여기저기 계속 발을 굴러 살다 보면 조금 알다가도 몰라. 그 반복 또다시 실수하고 나를 탓. 이젠 겁쟁이가 돼버렸어. 도전 앞에 두려워하고 그러죠.